구독자 500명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일컴입니다.
안녕하세요. 제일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곰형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또 영상에 출연하게 됐는데 구독자 500명이 돼서 제가 이렇게 인사드리게 됐고요. 제가 이 영상 찍기 전에 저희 제일컴 입구 영상을 하나 찍어놨거든요. 이제 찍어놓은 이유가 제일컴이 조립컴으로도 되게 유명하지만 노트북도 앞에 구비가 되게 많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시라고 저희 입구를 한번 찍어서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이 영상 앞에 저희 직원들이 인사하는 영상들이 있거든요. 그 영상도 한번 보시면 저희 직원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한번 보시고요. 그 영상을 저희 직원들 인사 영상을 왜 찍었냐면, 전자관을 오신 분, 와보신 분도 많으실 거고 안 와보신 분도 많으실 텐데, 전자관에 오시면 이 컴퓨터 가게들이 백화점 형식처럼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가게들도 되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가게들을 면면들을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녀보시다 보면, 물론 제가 혼자 하시는 분들을 제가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혼자 하시는 분도 있고 여러 명 직원들이 있는 곳도 있고 규모가 좀 큰 업체도 있고 작은 업체들도 있습니다. 저희 직원들이 많은 걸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유는 아무래도 조립컴이나 노트북들이 세팅이나 조립 시간이 필요하다 보니까 직원이 많이 있는 곳을 선택을 하시는 게 조립 세팅이라든지 노트북 세팅이라든지 그리고 AS 사후 처리까지 처리를 받으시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희 직원들을 다 한번 소개시켜 드렸고요. 그리고 주말에는 2명의 직원들이 더 오거든요. 그러니까 총 저희가 한 7명 정도 되는 직원들이 있습니다. 그 직원들이 고객님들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많이 방문해 주시고요. 그리고 오시면 저희가 항상 웃으면서 맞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즘 안 그래도 조립을 하러 오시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고 어려워하시고 선택에 좀 기로에 서 있는 부품들을 지금 몇 가지 제가 가지고 나왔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라이젠 3600이 조금 수급 상황이 안 좋아서 가격이 좀 많이 뛰고 있고요. 실제로 재고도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10세대도 처음에 나왔을 때보다 지금 가격이 자꾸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뭐 그거는 뇌피셜로 제가 이게 맞다 저게 맞다 말씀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일단은 인텔을 선택하실지 라이젠을 선택하실지에 대해서 되게 고민을 많이 가지시거든요. 근데 일단은 인텔이 10세대가 나오면서 둘 다 코어하고 thread가 같아졌습니다. 6코어에 12thread. 원래 9세대일 때는 코어가 라이젠보다 반이 적었죠. 그래서 라이젠을 선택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코어 thread가 같아지면서 인텔 선택 비중도 높아졌어요. 일단 라이젠 3600의 장점은 기본 base clock이 3.6기가입니다. 그리고 터보 부스트에서 4.2기가까지 가고요. 인텔은 2.9기가에 4.3기가까지 터보 부스트가 갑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 베이스는 라이젠이 높습니다. 그래서 라이젠을 선택하신 분도 많아요. 그리고 라이젠은 320 보드만 써도 램 오버가 가능하죠. 3200까지. 그 부분 때문에 라이젠을 선택을 많이 하세요. 제 의견을 드리면 라이젠 정말 좋은 CPU고 인텔도 제가 봤을 땐 정말 좋은 CPU예요. 근데 저희 고객님께서 얼마 전에 사가셨을 때 제 예를 한번 드려드려 볼게요. 3600에 2060 슈퍼를 사가셨어요. 그 스펙으로 롤을 하시는데 1D를 하시는 분인데 kiting 하실 때마다 미세하게 끊긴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전체를 교체를 해드렸습니다. 나머지 부품 그대로 두고 인텔 1400에 2060 슈퍼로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증상이 없어졌거든요. 이 부분에서 나타내 주는 게 뭐냐면 인텔은 안정성에 저희가 오랫동안 조립을 해왔지만 안정성에 정말 추구되는 제품인 것 같고요. 라이젠은 성능을 위주로 만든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약간 그런 오류 같은 것도 있어요. 이것도 저희가 많이 조립해보고 이렇게 경험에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라이젠 좋아하시는 분들은 까셔도 상관은 없는데 일단 라이젠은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안정성을 요하시는 분들은 인텔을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성능이 좋다, 나는 성능 위주로 가겠다 하시면 라이젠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거는 고객님 마음대로 하시면 되고요. 저희는 언제든지 오시면 조립해 드릴 거고요. 네, 1번 질문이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RTX 3000 시리즈의 출시에 대해서 고객님들이 2000 시리즈를 조립을 해야 되나, 아니면 존버한 뒤에 RTX 3000 시리즈를 해야 되나 에 대해서 많이 질문을 주시는데요. 그때까지 버티면서 그만한 성능의 가격을 주면서 하실 필요가 있겠나? 물론 가격이 어떻게 출시될지 모르겠지만 가격이 지금보다 한 10%, 15% 정도 위까지 출시가 된다면 존버하시고 가실만한데, 지금 2060 슈퍼나 2070 슈퍼도 가격이 너무 좋기 때문에 굳이 저는 존버하시면서 3000 시리즈를 계란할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요즘은 저도 손님 오시면 늘 말씀드리는 건데, 핸드폰도 100만원 주고 사셔서 2년밖에 못 쓰는 시대다. 그러시니 너무 비싼 거 사지 마시고 싼 걸 사시고 빨리 돌리라고 늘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있는 제품들을 저렴하게 구매하셔서 저는 업그레이드 없이 존버하지 마시고 바로바로 게임하시고 사용하시는 게 좋지 않으실까 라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SSD 선택하실 때 NVMe하고 SSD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세요. 왜냐하면 예전에 비해서 가격이 많이 붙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삼성 거 기준으로 보시면 860 에보 500기가가 다나와 기준으로 9만원, 그리고 NVMe 970 에보 500기가가 오늘자 기준으로 11만 7천원입니다. 두 개의 읽기 속도만 보시면 860 에보가 550메가, 970 에보가 3500메가입니다. 초당.
기계적으로 보시면 7배가 차이가 나는데요. 저희가 찍어놓은 영상도 있습니다. 뭐 다른 영상도 찾아보시면 아실 텐데, 게임이 로딩되고 윈도우가 로딩되는 시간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한 1, 2초? 많아봐야 5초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용하실 때는 뭐 2, 3만원에 더 드셔서 NVMe를 굳이 선택하실 필요는 없고요. 대신에 한 가지 파일 용량이 되게 큰, 뭐 3D 설계를 하신다든지 뭐 동영상 편집을 하신다든지, 한 파일이 굉장히 파일 크기가 큰 영상을 열 때는 분명히 속도 차이가 납니다. 그러신 분들은 NVMe를 선택하시면 작업의 원활함을 느끼실 겁니다. 그때는 열 때는 확실히 한 5배에서 7배 속도 차이가 나니까 한 파일이 큰 파일을 여시는 분들, 동영상 편집, 3D 설계하시는 분들은 꼭 NVMe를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컴퓨터 구매하실 때 또 많이 하시는 고민 중에 하나죠. 왜냐, 인텔도 그렇고 라이젠도 그렇고 정품 쿨러가 나오는데 정품 쿨러를 주는데 왜 꼭 사제 쿨러를 달아야 되냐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하시거든요. 사제 쿨러 같은 경우는 지금 저렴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죠. 뭐 잘만 10X 같은 경우는 다나와가 기준으로 32,000원, 뭐 9X는 더 저렴하고요. 그러니까 사제 쿨러를 다는 이유 중에 하나는 게임을 할 때 CPU의 발열 제어를 위해서 저희가 사제 쿨러를 씁니다. 그러니까 사제 쿨러를 쓰면 10도에서 15도, 그러니까 기본 쿨러보다 더 제어가 잘 됩니다. 그러니까 열 제어가 잘 되면 CPU라든지 이런 것들의 성능을 더 100% 발휘해주기 때문에 비용에 그렇게 뭐 부담되지 않으시다면 저는 사제 쿨러를 한번 장착해 보시는 게 좋지 않으실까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질문 해주신 분도 있으신데, 도대체 컴퓨터 한 대 팔면 얼마나 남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도 되게 많으시거든요. 아까 직원들 보셨죠? 제가 한 6, 7명 되는데 그 직원들 월급 주고 가게 유지하고 운영하고 저 먹고 살려면 고객님들 많이 오셔야 돼요. 저희가 생각보다 많이 남기지 않습니다. 진짜 그거는 사후 AS도 저희가 해드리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남기지 않으니까 고객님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조립 컴퓨터도 좀 사주시고요. 노트북도 좀 사주세요. 많이 좀 도와주세요. 고명이요. 자, 그리고 안 그래도 뭐 지금 이제 저희 경품 행사 때문에 많은 분들이 구독도 해주시고 하셔서 저희가 500명을 됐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다음 이벤트 경품은 뭔지 저희 미대형 불러가지고 한번 소개 한번 시켜드릴게요. 미대형!
네, 안녕하세요. 미대형입니다. 자, 저는 오늘 이제 사장님 앞에 설명을 다 하셨고요. 저는 이제 앞으로 있을 이벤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 사장님이 뭐 3090을 뭐 출시되는 거를 바로 경품으로 걸자 뭐 얘기하시는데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아닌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거, 이거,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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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미친!